안녕하세요. 좋은 매물 찾아주는 여사 옥여사입니다. 여기는 인천 서구 석남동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구 주거 밀집지역 항아리 상권 안에 있는 근린생활 건물입니다. 세 잘 나오고 안정적으로 운영되는 상가인데요. 동네 상권이라 큰 부침 없이 상권 유지되는 곳입니다. 요즘 서울과 접근성도 좋아서 서구가 많이 뜨고 있는데요. 이천 년도에 매매돼서 손 안 타고 이십여 년 만에 매매되는 관리 잘 된 오늘 상가 눈여겨보세요. 주인이 애정을 가지고 관리한 상가라 건물 상태도 좋고 내용도 좋은 상가입니다. 제가 물건 소개드리면서 동네 둘러보는데요. 영상 보시면서 동네 분위기 저랑 같이 살펴보실게요. 주변은 주거 밀집지역이고 혐오시설 없는 조용한 분위기입니다. 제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이 이 동네 메인 상권이고요. 저희 건물 도착했습니다. 일 층에 마트가 크게 있네요. 저희 건물 사 층 건물이고 공실 없습니다. 계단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오래된 건물치고 깨끗하죠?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지도로 위치 볼게요. 저희 매물 위치고요. 수인선 가정중앙시장역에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로 도보로 약 이십 분 거리입니다. 학군 잘 형성돼 있고 인근에 공원이 있어 쾌적한 생활환경 갖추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개통 예정인 칠 호선 석남역과도 약 일 점 팔 킬로미터 거리로 접근성 좋습니다. 크게 보시면 청라 신도시가 차량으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어 신도시 인프라도 누릴 수 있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 볼게요. 지목 대지, 면적 약 백일 점 육 평, 용도지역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저희 매물 대지 모양이고 건물 앞쪽 메인도로와 이면도로에 각각 접해 있습니다. 건물 주변 꼼꼼히 더 돌아볼게요. 건물 뒤편이고요. 메인도로 안쪽으로는 다 주거단지들입니다. 메인도로와 이면도로에 접해 있어 건물 가시력 좋고요. 건물에서 약 일 분 정도 걸어나가면 큰 대로변 나옵니다.
항아리 상권 중심에 있는 오늘 건물 놓치지 마세요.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성남동 사 층 근린 건물입니다. 지목 대지, 면적 약 백일 점 육 평, 용도지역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주구조 철근 콘크리트조, 주용도 근린생활시설 주택, 건물 면적 및 연면적은 각각 약 육십사 점 삼 평, 약 삼백십이 점 사 평, 층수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사 층 건물입니다. 준공일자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층별 현황은 표 참고해서 보시고요. 임대 내역도 표 참고해서 보세요. 저희 건물 총 보증금 칠천만 원에 월 사백오십만 원 월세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건물 매매가 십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오늘도 영상 보시느라 수고하셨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옥여사급매물입니다.